이번에는 날짜와 시간값을 잘라보겠습니다. strtok 함수는 공백 문자뿐만 아니라 다양한 특수 문자와 알파벳 영문자를 기준으로 문자열을 자를 수 있습니다. 특히 기준 문자는 한 번에 여러 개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. 이번 예제는 연월일 시분초 형식으로 된 문자열을 잘라서 연월일 시분초를 각 줄에 출력해 보겠습니다. strtok의 보안경고로 인해서 컴파일 에러를 방지하기 위해서 샵 define crt secure no warnings를 넣어줍니다. 그리고 strtok 함수를 사용하기 위해서 string 점 h 헤더 파일을 포함해줍니다. char로 크기가 삼십인 배열 에스이를 선언하고 이천십오 마이너스 영육 마이너스 십 t 십오 콜론 삼십이 콜론 십구 문자열을 할당합니다. 그 다음에 strtok에 에스이를 넣고 기준 문자는 마이너스 t 콜론을 지정합니다. while 반복문에서는 피티알이 null이 아닐 때 반복합니다. printf로 피티알을 출력하고 strtok에는 null과 마이너스 t 콜론을 넣습니다. 그리고 결과를 피티알에 저장합니다. 컨트롤 에프포 키를 눌러서 프로그램을 실행해보면 이천십오 영육 십 십오 삼십이 십구가 출력됩니다. 여기서는 마이너스 t 콜론을 기준으로 문자열을 자르니까 따옴표 안에 마이너스 t 콜론처럼 기준 문자를 여러 개 넣습니다. 이렇게 다양한 기준 문자를 지정해서 문자열을 자를 수 있습니다.